장애 학생과 비장애 학생이 함께 어울리는 과학문화 체험축제인 대한민국 어울림축전이 개최됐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십만여 명의 학생과 학부모 등이 참가하는 등 성황을 이뤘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남교육청을 통해 들어보겠습니다.
특별한 초대, 과학으로의 동행이란 주제로 교육부가 주최하고 전남교육청이 주관한 이 행사는 전남은 물론 전국 각지에서 약 십만여 명의 학생, 학부모, 교직원 등이 참가해 한데 어울려 즐거운 한때를 보냈습니다. 이십 일 장애인의 날, 이십일 일 과학의 날을 맞아 장애인식 개선과 통합교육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어울림 축전은 전국의 백이십사 개 단체가 참여해 열다섯 개 주제관과 이백십삼 개의 체험부스와 프로그램이 성황리에 운영됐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체험의 기회가 다른 아동들에 비해서 적은데 이렇게 좋은, 좋은 행사들이 많아가지고 부스들도 엄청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애들 나중에 진로 직업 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축전의 부스 대부분은 학생과 교사, 특수과학 교과연구회 회원들의 재능 기부로 운영됐습니다. 특히 축전에 참가한 순천 선해학교의 두 발로 만드는 친환경 솜사탕 부스는 장애 학생과 비장애 학생 네 명이 자전거에 페달을 굴려 생산된 전기를 이용해 솜사탕을 만드는 체험을 제공해 많은 발길을 모았습니다.
어울림 축제에 와서 장애우들과 함께 여러 가지 체험을 하면서 장애에 대한 인식을 올바르게 가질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또 생활 속 도구로 에어로켓 만들기, 스페이스 점핑 등 재미있는 과학체험 프로그램도 호응을 얻었습니다. 전남교육청 관계자는 이번 축전을 통해 장애 학생과 비장애 학생이 함께 어울려 사는 법을 배우며 장애인 교육을 이해하는 계기가 됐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함평교육지원청은 지난 팔 일 대동향교초등학교 청림관에서 도교육청 관계자를 비롯한 관내 교직원, 학생, 학부모, 지역민 등이 참가한 가운데 함평 나비 무지개학교 교육지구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선포식은 전남교육청과 함평군의 업무 협약식도 함께 진행됐으며 향후 사 년간 사억씩 총 십육억을 투자하기로 결의했습니다. 선포식을 축하하는 식전 행사로 함평을 상징하는 나비 날리기 행사와 제이 회 함평 학생 난체험활동 전시회도 함께 열렸습니다. 또 지난 십 일에는 나주교육지원청에서 무지개학교 교육지구 협약과 함께 선포식이 열렸습니다.
나주 무지개학교 교육은 학교 문화, 교육 방법, 교육 지원 체제, 파트너십 등을 일컫는 스텝 체인지라는 협력 구호를 내걸고 각 분야의 중점 혁신을 통해 미래형 인재를 길러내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어진 십육 일 영암중학교에서도 관내 교육공동체가 참석한 가운데 기찬 영암 무지개학교 교육지구 협약과 선포식을 개최했는데요. 이천십팔 년까지 추진되는 영암 무지개학교 교육지구는 기찬 영암 공교육 혁신학교 모델 창출을 위해 소통과 협력의 행복한 학교 문화 형성, 학교 교육과정 중심의 창의적 환경 지원, 기찬 체험과 열정으로 미래 핵심 역량 강화를 추진 과제로 제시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